최근 수도권의 기록적인 폭우에서 보듯이 기후변화의 심각성이 갈수록 강조되고 있습니다. 오늘 고흥에서 맨발의 사나이 조승환 씨가 탄소중립 실천의 메시지를 담아 또 한 번의 세계 기록 도전에 성공했습니다. 최우식 기자입니다.
맨발의 사나이 조승환 씨가 청정지역 고흥에서 또 한 번 자신의 기록을 갈아치웠습니다. 환경운동가이기도 한 조 씨의 이번 도전은 벌써 37번째입니다. 지구온난화로 인한 기후변화의 심각성을 알리기 위해 맨발로 얼음이 오래 서 있기에 도전해온 조 씨는 지난달 천안에서 3시간 45분에 성공했고 이번에 고흥에서 3시간 50분에 도전한 겁니다.
얼음은 빙하를 뜻합니다. 맨발의 사나이는 지구를 뜻합니다. 빙하가 녹으면 지구가 아픕니다. 지구가 아프면 하늘, 땅, 바다가 죽습니다. 우리 모두는 이 지구를 살려야 하는 의무가 있습니다.
조 씨의 세계 신기록 달성을 돕기 위해 바로 옆에서 얼음 위에 올라서는 체험과 함께 다양한 공연도 펼쳐졌습니다. 맨발의 사나이 조 씨의 목표는 5분씩 5분씩 계속 기록을 더해 유엔 본부 앞에서 7시간에 도전하는 것. 광양에서 임진각까지 427km를 맨발로 뛰고 만년설 후지산과 영하 30도의 한라산을 등반한 세계 기록은 모두 이런 최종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과정이었고 이는 푸른 지구를 지키기 위한 도전이었습니다.
마지막 남은 청정 환경을 지켜야 되겠다, 이런 간절한 바람 때문에 우리 고흥을 찾아서 이런 퍼포먼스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고 세계 신기록 도전을 하고 또 전 세계에 이 기록이 알려지게 됩니다. 그래서 고흥이 알려지게 되고.
조 씨는 남해안의 끝자락 고흥 청정바다 한가운데서 자신의 종전 기록에 5분을 더한 세계 신기록을 거뜬히 달성하고 또다시 다음 도전을 기약했습니다. MBC 뉴스 최우식입니다.